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예요. 깨끗하게 씻어서 단단한 꼭지 부분은 제하고 껍질째 굵직하게 잘라서 믹서에 넣고 곱게 갈아요. 물은 넣지 않아요. 곱게 간 토마토를 넉넉한 냄비에 담고 센 불에 끓이기 시작해요. 한 소끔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이고 바닥에 눌러붙지 않도록 가끔씩 저어주면서 끓여주세요. 보글보글 끓이면 tomato juice가 되고요. 더 끓이면 걸쭉한 토마토 퓨레, 더 끓여서 수분을 완전히 날리면 토마토 페이스트가 되죠. 토마토를 생으로 먹으면 효소가 충분해서 건강에 참 좋지만 생토마토 흡수율은 사 퍼센트 정도로 좀 낮대요. 토마토를 팔십팔 도에서 삼십 분 정도 가열하면 흡수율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약 열 배 가까이 높아진답니다. 거품도 줄고 색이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. 이삼십 분 끓이고 올리브오일 넣어서 흡수율 높여주고 소금 넣어서 단맛을 올려줘요. 마지막으로 한 소끔 팔팔 끓이고 불을 끕니다. 용기에 나누어서 담아요. 참 예쁜 붉은색 tomato juice. 보기만 해도 눈이 선명해지는 것 같지요? 토마토가 실제로 눈 건강에도 참 좋아요. 핸드폰 많이 보시는 분들 tomato juice 마시면 좋아요. 요 병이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. 하루에 한 컵 남편과 나누어서 마셔보면 와, 정말 맛있어요. 새콤하지만 부드럽고요. 간이 적당해서 목 넘김이 참 좋아요. 중간 사이즈 토마토 세 개면 오백 밀리리터 한 병 정도가 나오거든요. 토마토 세 개만 가지고 만들어서 마셔도 되고요. 여섯 개 가지고 일 리터쯤 만들어서 주중에 이백 밀리리터씩 나누어서 마셔도 되죠. 너무 좋죠? 그런데 정말 좋은 건요. 토마토 주스는 끓여서 만드는 주스라서 병만 깨끗하게 소독하면 한 번에 일주일분도 한 달분도 일 년분도 만들어 놓고 마실 수가 있어요. 실온에 보관하면서 일 년도 마실 수 있는 참 쉬운 병 소독하는 방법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. 토마토 세일할 때 만들어두면 좋아요. 병이 잠길 만큼 깊은 냄비에 병을 담고 물을 부어요. 병은 뒤집어 넣어도 바로 넣어도 괜찮아요. 뚜껑 닫고 이십 분 정도 끓이고 뜨거울 때 하나씩 조심해서 천 위에 꺼내요. 제가 사용하는 병의 뚜껑은 심하게 끓이면 고무 밀봉 링이 손상되어서 진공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. 일, 이 분 정도만 살짝 삶아서 꺼냅니다. 토마토 주스가 뜨거울 때 병에 나누어 담는데요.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위에 공간을 두고 담고 뚜껑을 닫고 꼭 잠가요. 뒤집어서 하룻밤을 보내요. 다음날 아침 바닥이 깔끔하죠? 주스 샌 자국 하나 없이 진공이 잘 되었어요. 진공이 잘 된 주스는 일 년도 너끈하게 실온에 보관 가능해요. 꾸준히 마시기만 하면 면역력 쑥쑥 높여주고 불면증을 해결하는 천연 물질들이 풍부한 주스랍니다.
혈관에 쌓이는 지방까지 싹 녹여주고 암을 예방하고 심지어 사라지게도 하는 토마토. 너무 감사해요. 건강식 건강식 하는데 어떤 것부터 챙겨야 할지 모르겠다면 tomato juice부터 시작해보세요. 삶이 달라지는 tomato juice. 맛있게 마시고 우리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해져요.